안녕하세요. 궁디팡팡 궁팡의 호산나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잠언 스물다섯 번째 날이네요. 잠언 이십오 장 이십팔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은 마음을 잘 제어하고 계신가요? 마음을 잘 다스리는 분들이신가요? 그럼 화가 날 때 막 불이 뿜어지면서 안 할 말 할 말 막 쏟아지고 그래서 후회한 적이 많으신가요? 아니면 화가 나더라도 마음이 잠잠해질 때까지 잘 참았다가 상황을 싹 정리하는 분들이신가요? 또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을 만났을 때 아, 이거 안 되겠다. 오늘은 폭식의 날이다. 그래서 막 매운 거 기름진 거 왕창 먹어서 그걸 좀 해소하는 분들이신가요? 아니면 담배를 와장창 피우거나 술을 많이 먹어서 기억을 잠시 끊어놓으시는 분들이신가요? 아니면 스트레스를 내가 받더라도 내 몸은 내가 지킨다. 그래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꼭 지키시는 분들이신가요? 또 우리 그런 영상 매체, 게임 이런 거에 유혹이 많잖아요. 그런데 부모님과 약속한 그 미디어 시간을 잘 지켰다가 시간이 되면 딱 멈추시는 분들이신가요? 아니면 부모님이 말씀하지 않으시, 않으신다면 끝까지 그냥 게임을 끝을 보는 분들이신가요? 영상을 핸드폰을 끝까지 만지시는 분들이신가요? 와, 그러고 보니까 이 시대에 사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능력이 바로 절제의 능력이네요. 마음을 잘 다스리면 성읍이 굳게 세워지고 성벽이 세워져서 나를 잘 지킬 수가 있대요. 진짜 절제가 필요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절제를 갖춘 사람들이 나오죠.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이스라엘에서 잡혀갔는데 그때는 바벨론이 왕창 큰 나라로 여러 나라들을 다스렸어요. 그런데 이 바벨론은 어떤 정책을 펼쳤냐면 그 나라들의 왕의 자제들 그리고 귀족의 자제들을 데려다가 교육을 시켜서 바벨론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파견을 보냈어요. 그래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바벨론에서 살게 된 거예요. 왕이 주는 교육을 받고 왕이 주는 음식을 먹게 되었는데 그 음식이 나왔는데 보니까 색다른 음식이 막 나오는 거예요. 바로 이방인의 제사에 쓰였던 음식들, 그리고 레위기에 나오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던 음식들이 그 고기들이 막 나오네요. 토끼 고기, 그리고 또 새로 만든 고기들, 그리고 또 돼지고기. 하나님이 그때는 먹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런 게 막 나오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와, 우린 포로라서 어쩔 수가 없네. 그러면서 막 그 고기들을 먹었던 게 아니라 뜻을 정해서 우리는 앞으로 채식을 하자.
그리고 포도주도 말고 깨끗한 물을 마시면서 우리를 지키자 하고 결심했어요. 그래서 관리자를 찾아가서 부탁해요. 내가 이런 이런 연유로 나는 이것만 먹고 싶다고 말을 해서 허락을 받아내거든요. 와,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들이 막 색다른 음식을 먹고 고기 냄새가 또 얼마나 좋습니까? 그 음식들을 막 먹으면서 냄새를 풍길 때 다 먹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데도 마음을 다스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다니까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 시간을 지켰어요. 시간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었답니다. 여러분 솔직히 하루에 한 번 기도 시간을 지키는 것도 쉽지 않죠. 뭐 열 시에 내가 기도를 하겠다, 아니면 새벽 기도를 꼭 가겠다 해도 어느 날은 피곤해서 못 일어나고, 아니면 또 어느 날은 자다가 어느 날은 무슨 일로 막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시간을 놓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어떤 크리스천 단체랑 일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는 특이하게 바로 점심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딱 닫는 것이 <laughs> 아니라 바로 열두 시가 되면은 다 같이 모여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말씀을 한 장 읽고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와, 정말 신기했어요. 어떤 바쁜 일을 하고 있더라도, 그리고 뭐 회의를 하던 중이더라도 무조건 손에서 딱 내려놓고 열두 시가 되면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일을 하다 보면 와, 마무리를 지어야지, 이거 진짜 바쁜데 빨리 끝내버려야지, 그리고 기도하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거든요. 회의를 막 하던 중이면 지금 막 불이 붙어가지고 서로 의견이 나오고 아이디어가 막 나오는 중인데 그걸 딱 끊어버리면 그 흐름이 끊어지잖아요. 그런데 이 단체는 그것과 아무 상관없이 그냥 딱 멈추고 열두 시가 되면 바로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와, 여기는 일보다 하나님을 진짜 우선순위에 두고 일을 하는구나, 이걸 배우게 됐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시간을 다스리고 분별해서 하나님께 나의 식욕을 다스리고 결심하는 사람들에게 지혜와 지식과 하나님의 분별력을 허락해 주십니다. 어, 더더욱 절제를 갖고 싶어지네요. 그런데 절제는 내가 어떻게 노력한다고 해서, 내가 훈련을 받는다고 해서 길러지는 게 아니에요. 바로 성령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성령의 열매랍니다. 성령의 열매 중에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 절제, 바로 이게 성령의 열매에 들어있네요. 우리가 성령님께 구하고 구하면 성령님이 선물로 주신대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우리 삶에 맺혀지는 열매가 바로 절제라네요. 할렐루야. 우리 성령님께 이 절제를 허락해달라고 구해야겠네요.
그럼 이 소중한 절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라고 바로 기도할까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절제가 너무 필요합니다. 솔직히 영상을 보다가 게임을 하다가 부모님이 그만하라는 말을 드, 들으면 더 짜증이 올라오고 더 화가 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건강하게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쁜 방법으로 그렇게 풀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많고, 또 화가 나면 그냥 멈추지 않고 질러버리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주님, 절제하지 못하면 성벽이 없어지고 그리고 성읍이 무너지는 것과 같다고 하셨사온데 하나님 저희에게 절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인 절제를 우리 안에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우리의 생각을 지키고 우리의 시간을 지키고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절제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진짜 이 시대에 우리가 필요합니다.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의 열매 절제를 장착하신 우리 친구들, 우리를 굳게 지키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